오늘은 2021년 12월 19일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다 같이 감사의 노래 하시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의 노래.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100편 1절로 5절 말씀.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는 주님의 복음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마지막으로 앞두고 있는 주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또 예수님을 맞이할 만한 준비를 한 주, 두 주 하다가 이 대림절 4주를 지내고 나면 성탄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탄에 요한복음 10장에 있는 선한 목자 말씀을 통해서 성탄을 준비하고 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요한복음 10장에 이르러서는 사람들이 소경을 고쳐주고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고 해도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비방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선한 목자로 너희를 찾으러 왔다. 너희를 만나러 왔다. 선한 목자로 너희 가운데 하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과 구원을 내가 나타내리라. 그런 성탄의 시간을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물론 올해 성탄은 코로나 확진자가 최고로 많은 가장 어려운 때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또 우리나라와 세상 가운데 참 선한 목자로 찾아오시고 저희들을 돌봐주시고 끝내는 저희들을 큰 은혜로 구원해 주시는 역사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돌보는 목자에서 그 목자 중에서도 선한, 참 좋은 목자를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당신이 나는 양을 돌보는, 내 백성은 양과 같아서 내가 목자가 되어야 하고 그 목자 중에서 참 좋은 목자로 너희들을 돌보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목자가 돌보는 양, 그 양은 참 특이한 짐승입니다. 방어 무기도 없고 공격 무기도 없고 그리고 있는 거라고는 무리지어서 다니는 것뿐입니다. 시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혼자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기도 힘든 게 양의 특성입니다. 여러 무리가 있는 것, 그거 하나가 자기를 보호하는 것처럼, 그래서 사나운 짐승이 오면 몇몇 양을 잡아먹는 사이에 나머지가 도망가는 것 같은 그런 연약한 모습. 그러면서도 이 양은 자기 혼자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고집스럽기도 하고 융통성과 적응력이 별로 없는 짐승입니다. 그저 앞에 있는 것을 따라가고 길이 있으면 그쪽으로만 계속 다니고 눈앞에 풀이 있으면 눈앞에 있는 풀만 먹고 그 풀이 이제는 다 먹어서 없으면 딴 데 좋은 풀을 찾을 그런 적응력을 갖지 못하고 그저 풀이 있던데 그 땅을 파서 뿌리까지 파먹는 그런 고집스러운 융통성이 없는 그런 모습이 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에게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융통성도 없이 연약하고 또 고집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무리에서 떨어지거나 목자가 없을 때는 당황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응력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던 길을 가고 계속해서 그 길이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어려운 일인 것 같아, 또 갑자기 다른 사람들은 다 무리에 있는데 나만 혼자 떨어진 것 같아 라고 해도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게 양의 특성입니다. 아마 우리 모습하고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저 세상 돌아가는 대로 섞여 있으면 그럭저럭 사는 것 같지만 건강이나 사회생활이나 위기나 어려움이 닥치면 그걸 혼자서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내가 연약한 거는 많고 강건한 능력은 미리 준비되거나 또 우리한테 비축되은 것이 없으면서 똑같은 일로 계속 반복하는, 그리고 계속 방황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혼자서 어딘지도 모르고 걸어 들어가는 게 양과 같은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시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저희들의 마음속에 소중한 믿음으로 간직해야 될 그 목자에 대한 저희들의 의지와 순종과 그리고 그분과의 목자와 양, 또 그분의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관계, 결코 뗄 수 없는 사랑의 관계 속에 저희들의 믿음을, 저희들의 삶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유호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 선한 목자 본문을 연극 형태로 하면서 이런 대화를 시나리오로 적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하고 이제 양인, 예수님의 양인 이제 백성들하고 이렇게 나누는 대화입니다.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을 잘 알고 나는 내 양을 돌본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선한 목자님, 근데 지금 어디 가시나요? 길을 잃은 내 양을 찾으러 간다. 예수님 말씀하시. 어디까지 가세요? 어디로 가세요? 멀리까지 가세요? 글쎄, 내 양이 있는 곳까지 가야지. 그곳이 어딘데요? 그게 이 세상 끝이라 할지라도 양이 있는 곳까지 가야지. 그러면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가실 거예요? 내 양을 찾을 때까지 가야지. 그러면 주님이 그 양을 찾으면 주님이 그 양을 봤을 때 양이 주님께로 얼른 뛰어올까요?
아니, 아마도 내게서 도망칠걸? 어디로 도망칠까요? 글쎄, 여기건 저기건 그저 당황하고 방황하는 그 모습 그대로 아무데로나 그렇게 도망치겠지. 그럼 그 양이 언제 도망가는 걸 멈출까요? 글쎄, 내 생각에는 더 이상 도망할 힘이 없어져서 지칠 때까지 그렇게 가다가 완전히 지치면 그때서야 멈추겠지. 그러면 어떡하세요? 뭘 어떻게 등에 업고 집으로 와야지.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를 저희들에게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상 대화로 만들어 본 시나리오입니다. 어디까지? 내 양이 있는 곳까지. 언제까지? 찾을 때까지. 나한테 오지 않으면 더 이상 나한테 멀리 가지 못할 만큼 지칠 때까지라도 나는 찾고, 완전히 지쳤으면 내가 들어 올리고 끌어안고 등에 업고, 우리 왜 선한 목자 이런 그림을 보면 여기다가 양을 이렇게 얹어서 이쪽 다리 이쪽 다리 하고 어깨에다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업고 이렇게 오는 그런 목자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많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선한 목자입니다. 혼자서는 무리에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자기가 익숙하지 않은 낯선 곳에서는 더더욱 더나 더 방황해서 더 당황해서 더욱 그 발걸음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양을, 위험해질 수밖에 없는 양을, 그래서 스스로 지친 양을 끌어안고 그리고 등에 업고 오시는 분을 예수님 당신의 선한 목자의 모습으로 선한 목자가 베풀어 주시는 돌보심과 사랑과 은혜로 말씀하십니다. 올 2021년 코로나와 많은 어려움 속에서 지낸 저희, 또 지치기 쉽고 이미 지쳐있는 저희들에게 이번 성탄을 통해서 선한 목자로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드린 위에 보면 선한 목자의 그런 특징이 3절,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리고 그 양이 문을 나온 다음에는 앞서 가면서 음성을 들려주어 그 양이 따라오도록 하느니라. 양 하나 하나 하나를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앞서가면서 양이 잘 보지 못하고 양이 혼자 떨어지면 당황하고 또 헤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습성대로 고스란히 따라갈 수 있도록 앞장서 가면서 계속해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목자의 선하신 모습을 저희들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예수님의 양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낯선 음성이 들리면 목자가 아닌 것은 따라가지 않는 것처럼 오직 아무리 저희들의 마음을 흔들고 저희들의 삶을 불안하게 하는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오히려 목자의 음성을 더욱 반갑게 듣고 소경이 말씀대로 가서 눈을 씻고 보게 된 것처럼 저희들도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10장에 있는 선한 목자의 반대는 삯꾼 목자라고 합니다. 삯꾼 목자는 양을 잘 돌보는 사람이고 전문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돈을 주고 채용해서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양을 잘 다루는 기술자를 채용해서 목자로, 삯꾼 목자로 두게 됩니다. 그러나 나쁜 의미의 이 삯꾼 목자가 되는 유대 율법을 해설한 미시나에 보면 이 삯꾼 목자들은 양을 돌보다가 이리가 한 마리가 오면 목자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양을 지키고. 그런데 이리가 두 마리 이상이 와서 해치려고 하면 목자가 양을 두고 자기의 목숨을 위해서 도망간다 해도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 아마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사람 목숨하고 양 목숨하고 특별히 양이 희생 제물로 많이 쓰였다는 걸 생각하면 양은 그저 죽기 위해서 기르는 짐승인 것 같은데 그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두 마리, 세 마리, 다섯 마리 이리가 온다 할지라도 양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은 선한 목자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선한 목자는 그저 양을 희생 제물로 쓰기 위해서 혹은 팔기 위해서 기르는 게 아니라 내 양으로 돌보며 키우는, 마치 양을 돌보다가 그리스도의 탄생을 천사로부터 들은 베들레헴의 목자들처럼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선한 목자로 오셔서 저희들을 부르시고 저희들을 목숨을 버리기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품에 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등에 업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 없으면 지치고 방황하고 쓰러질 때까지, 그리고 주변에 양 무리에 몰려가는 게 아니라 혼자서 감당해야 될 절망의 무게가 커서 넘어지면 선한 목자가 등에 업고 품에 안고 우리를 가자 집으로 하는 사랑의 은혜를 듬뿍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주님 말씀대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오늘 본문 위에 10절 말씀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치기 쉬운 코로나 시대에 또 어려운 모든 삶의 정황 속에서 주님이 아끼는 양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치면 등에 업히는 주님의 양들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는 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께서 저희들로 하여금 목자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목자의 선하신 가운데 저희들의 연약한 것을 맡기고 생명을 얻으며 더 풍성케 되도록 저희들을 감화 감동시켜 주시는 역사가 주의 백성들 가운데 늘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